제키는 평소 입에 넣는 음식의 아주 적은 양까지도 세심하게 따집니다. 정확히 오전 열한 시에 아몬드 일곱 알을 세어 먹고 케일 샐러드의 무게를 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끔찍한 스트레스를 받은 어느 날, 폭식하고 싶다는 생각에 그만 엄격한 식사 규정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망할이라는 말을 내뱉은 뒤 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일명 뷔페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동안 금지했던 음식들을 마구 먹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정신과 의사로 일하면서 음식과 해로운 관계를 맺는 다양한 사례들을 만나왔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나쁜 음식을 끊지 못해 저를 찾아온 환자도 있었고, 한 입 먹으면 멈출 수 없다는 환자도 있었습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먹습니다. 이처럼 세부적인 특징은 다르지만 환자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을 부끄럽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좌절감, 죄책감, 불쾌감에서 절망, 역겨움, 자기 혐오에 이르기까지 부정적인 감정의 진열장을 보며 고통받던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스스로의 몸과 행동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생존에 유리한 음식을 선택하려 해도 우리는 늘 뇌에게 방해를 받습니다. 특히 슬프거나 화가 나는 순간이 그렇습니다. 그럴 때 뇌는 우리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거나 기운을 차리게 해줄 무언가를 찾습니다. 그리고는 비장의 무기를 꺼내죠. 바로 지금 당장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줄 음식의 강렬한 맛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렇게 감정을 달래기 위해 시작된 음식 섭취가 어느새 습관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는 다시 좌절감과 죄책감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의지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요. 저는 정성 연구와 수년간 운영해온 습관 모임을 통해 식탐에서 벗어나는 특별한 과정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몸과 마음에 다시 주의를 기울여 습관 회로를 끊는 세 단계입니다. 스텝 일. 습관적인 식사 패턴과 식습관 회로를 분석한다. 식탐의 원인, 대상, 그리고 방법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원인은 우리가 음식을 먹도록 몰아가는 충동이나 갈망입니다. 정말 배고플 때 먹는 것과 스트레스를 받거나 지루할 때 습관적으로 먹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대상은 우리가 먹는 음식의 종류인데요. 설탕이나 단당류가 많은 음식과 영양분이 풍부한 음식은 우리 뇌에 전혀 다른 영향을 미칩니다. 방법은 음식을 먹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샌드위치를 빠르게 우겨 넣거나 티비를 보면서 무의식적으로 감자칩을 먹는 경우 포만감을 인식하는 능력이 확연히 떨어집니다. 이처럼 평소 식습관의 원인, 대상, 방법을 파악하면 계기, 행동, 결과 보상으로 이어지는 습관 회로를 도식화할 수 있습니다.
스텝 이. 뇌에서 식습관의 보상 가치를 바꾼다. 음식에 대한 갈망이 생기는 계기를 알아차릴 수 있게 되었다면 갈망을 충족할지 말지 스스로 결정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갈망을 충족하기로 결정했다면 그 선택을 따릅니다. 대신 아주 주의 깊게 집중해 보세요. 어떤 기분이 드는지 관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음식을 다 먹은 후 자신에게 이런 질문들을 해봅니다. 일. 얼마나 먹었는가? 이. 지금 몸의 느낌은 어떤가? 삼. 지금 어떤 기분인가? 사. 지금 어떤 생각이 드는가? 각 항목의 답에 대한 점수를 매기고 총합을 내보세요. 점수가 양수라면 여러분이 음식을 즐겼다는 뜻이고 음수라면 그 음식에 환멸을 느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행동의 결과를 정확하게 알게 되면 뇌는 방금 한 행동이 얼마나 보상이 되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스텝 삼. 보상 가치가 더 높은 행동을 찾는다. 이제 낡은 습관 회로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 뇌는 새로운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뭘까? 우리가 먹는 것이 곧 우리 자신입니다. 음식은 곧 기분이죠. 쓰레기 같은 음식을 먹으면 기분도 쓰레기처럼 느껴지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활력과 기분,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깨닫게 되면 더 위대하고 훌륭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비슷한 예로 저는 이제 탄산음료를 절대 마시지 않습니다. 탄산음료와 따뜻한 차를 마신 뒤의 기분을 상상해서 비교만 해도 뇌가 알아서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누구나 우리 뇌의 작동 원리를 활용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시간을 들여 한 번에 한 입씩 먹으면 됩니다. 이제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직접 경험하면서 성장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울적해서, 화가 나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멈출 수가 없어서, 혹은 단지 먹을 게 눈앞에 있어서. 그렇게 먹고 후회하고 자책하는 사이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탐식 개선 프로젝트. 살찌지 않는 뇌를 만드는 이십일 일 식습관 혁명. 식탐 해방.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